내 유튜브에 온 것을 환영해. 내 구독자가 되어줄래?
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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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덤벼라, 라이벌. 아, 열렸다. 잡아보겠어. 롱스톤 있으니까 잡을 수 있을 거야. 좋았어. 일단 방 안에서로 손가락 흔들기. 헉, 어떡해. 방 안에서 잠들었어. 안 돼. 안 되겠다. 칸나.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얘 고오스는 물 포켓몬이 좋다 그랬었지? 일단 전기 쇼크 해볼까? 헉! 칸나 마비됐어. 안 되겠다. 분수정. 안 돼. 마비되지 마. 물대포. 헉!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마비 왜 이렇게 잘 돼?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으아, 몸이 감전됐대. 개놈이. 아, 너무 어렵다, 고오스. 물대포! 됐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제 베이리프 때 이제 롱스톤으로 잡는 거지. 바꾸겠습니까? 네. 저는 롱스톤. 대장을 사용해보겠습니다. 덤벼라, 베이리프. 너는 대장이야. 좋아. 몸통 박치! <gasps> 잠깐만, 얘 돌 포켓몬 아니야? 바위 포켓몬이잖아. 아니, 무슨 바위 포켓몬이 풀떼기 맞았는데 이렇게 한 방에 나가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아니, 아, 아, 아니. 아, 바위 포켓몬이잖아. 아니, 이게 뭐야. 아. <laughs> 칸나 괜찮을까? 칸나 마비됐는데 지금. <laughs> 나 진짜 어이없네. 아, 감전돼서 못 움직인대. 풀한테 약해? 아, 진짜로? 다시 전기 쇼크. <gasps> 안 돼. 어떡해. 나 불 포켓몬이 필요해. 베이리프 마비당했다. 좋았어. 이대로 계속 전기 쇼크 해보자. 아, 효과가 너무 부족해. <gasps> 공격력 왜 이렇게 높아, 쟤? 망했어. 헐. 좋았어. 방 안에서. 방 안에서로 손가락 흔들기. 어머. 방 안에서 아직 자고 있어. 어떡해. 헐, 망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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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떡해. 방 안에서가 <laughs> 기절했어. 호칭은 괜찮지 않을까, 그래도? 아, 나 미치겠네. 몸통 박치기. 아니야, 나 지우렉이 아니야. 아, 몸통 박치기. 급소에 맞았는데 저거밖에 안 돼? 아, 안 돼. 아, 진짜 베이리프 왜 이렇게 어렵냐. 아, 무슨 급소가 이렇게 쉽게 맞아. 큰일 났다.
<laughs> 망했다. 일단 응수정 해볼까? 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 개놈이밖에 없어. 분노? 할퀴기? 할퀴기 하자. 헉, 할퀴기 괜찮다. 할퀴기가 더 나은 것 같아. 오! 오! 해볼만해, 해볼만해. <gasps> 이야, 너 급소가 너 그렇게 쉽니? 개놈아? 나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저 라이벌을 이길 수 있는 거야, 내가?
루비링.
하, 아직도 부족하니, 호찡? 우리 슬슬 레벨업을 하자꾸나, 호찡. 하, 롱스톤. 잡아도 도움이 안 됐던 롱스톤. 내가 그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도움이 안 됐던 롱스톤. 개놈이. 좋아, 좋아, 좋아. 금방 한 번만 이 정도면 할만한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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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gasps> 레벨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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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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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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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웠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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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았어. 집에 가자. 네, 쉬게 해주세요. 특히 호찡 아주 컨디션 좋게 만들어주세요, 간호순 언니. 좋아, 좋아, 좋아. 어디 한판 붙자, 라이벌. 후. 어디 우리 한판 붙자. 고스에는 개놈이.
물대포! 아, 안 돼, 개놈아, 잠들면 안 돼. 아, 잠깐만, 잠 깨는 약 없나? 잠 깨는 약 있다. 좋아. 개놈아, 너 또 잠들면 안 된다. 물대포! 좋아, 좋아, 좋아. 한 번만 더. 아, 들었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번에 잠들지 않았어. 그래, 두 방. 오케이, 오케이. <gasps> 120. 좋아, 좋아. 뭐야, 베리프 말고 한 마리 더 있어? 뭐야? 베리프 다음에 또 무슨 포켓몬이야? 아, 잠깐만, 난 베리프가 끝인 줄 알았어.
쪼기!
아, 효과가 별로 없는데. 주백? 주백? 아, 어떡하지? 한 번은 더 버티겠지? 게임라프님 잘 가요. 안녕. 아, 그래도 호칭 짱이다. 야, 나 갑방에서 상처약, 상처약을 쓰자. 좋아, 좋아, 좋아. <gasps> 무슨 급소를 이렇게 쉽게 맞아.
쪼기!
아, 안 돼. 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상처약. 너무 힘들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버텼어. 쪼기!
<gasps> 드디어 쪼기. 와, 호칭 483 얻었어, 경험치. 대박. <gasps> 레벨업 한다. 라면 끓이러 와요. 끓이고 와요. 다행이다. 주벳? 아, 주벳 뭘로 잡아야 돼? 주벳은 어떤 포켓몬이 잡기 쉬워? 니아코? 개놈이 괜찮을까? 아니다, 이번에는 방 안에서 사용해볼까? 뭐가 좋을까? 호칭은 이제 쉬어도 돼. 전기? 아, 전기가 좋아? 그럼 칸나지. 가랏 칸나. 전기 쇼크! 아, 근데 내 칸나가 레벨이 좀 더 낮은데 괜찮을 것 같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전기 쇼크! 헉! 진짜 호칭이 나를 너무 고생시켰어. 아, 레벨 올랐다. 이겼다. 드디어, 드디어. 아, 너무 힘들었어. 아, 이 라이벌 새끼 맘에 안 들어. 드디어 여러분 라이벌을 해치웠습니다. 아, 정말 고생이 많았어. 후.